안녕하세요, 독고눈입니다. 저 5G 그랜저 시승 중에 있는데요. 차량 반납하러 가는 길인데 시승차를 테스트하지 못했던 기능이 있어서 부랴부랴 반납 전에 해봅니다. 그 전에 받았던 제품은 그 차종에서는 그 기능이 작동하지 않아서 제가 촬영하지 못했는데 지금 새로 반납하는 이 차량은 그 기능이 지원돼서 한번 해봅니다. 자, 그 기능은 다름 아니라 주차 보조 기능입니다. 자, 원래 기아차의 스포티지나 그 다음에 K5에서 먼저 쓸 것으로 보도되었던 기능인데 실제로는 기아차에서는 쓰이지 않고 현대차 아반떼에 먼저 쓰였고 그랜저가 두 번째입니다. 자, 평행주차에서만 기능이 지원되는데요. 자, 기어 시프트 옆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면 자, 주차 모드를 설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차 모드를 선택하십시오. 주변 장애물에 주의하십시오.
자, 이렇게 하면 왼쪽으로 되고요. 방향 설정을 하고 이제
주차 공간 탐색 중입니다.
주차 공간을 탐색한다고 나와 있고요. 제가 이제 저기 앞에 좌측에 평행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제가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핸들을 조금 직선으로 유지하지 않으면 공간을 잘 인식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쿠, 또 버스가 오네요. 잠시 쉬었다 다시 하겠습니다. 자, 한 번에 잘 안돼서 지금 주차 공간 여기다 해보려고요. 인식하는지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다가 보면
정지 후 후진 기어를 넣어주십시오.
자, 이렇게 탐색 완료라고 나오죠. 그러면
핸들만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천천히 주차하십시오.
자, 한번 자, 핸들만 자동으로 조정이 된대죠. 자, 이렇게 뒤로 후진을 하면서 핸들이 움직입니다. 보이시는지요? 네. 그래서 자, 이렇게 브레이크만 저는 밟고 있고요.
주차 지원을 완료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P로 놓으면 주차가 완료되는데요. 그러면 밖에 얼마나 주차가 잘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떠세요? 꽤 반듯하게 주차가 잘 됐죠? 물론 공간이 굉장히 넓은 까닭도 있는데 만약 평행 주차 일직선으로 하는 게 어려우신 분이 있다면 이런 기능을 잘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꽤 일직선으로 잘 주차가 됐습니다. 자, 재밌는 기능이죠? 네, 이상이었습니다.